본트리 베리 에센스 선블럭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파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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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외선 차단 효과가 뛰어나고 모든 피부 타입에 사용 가능하답니다. 오십 밀리리터의 용량으로 휴대하기도 좋아요. 특히 에센스 타입이라 부드럽게 발리고 끈적임 없이 빠르게 흡수되는 점이 매력적이에요. 자작나무 수액과 다래나무즙이 들어있어 보습 효과까지 챙길 수 있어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발림성과 향도 너무 좋고 백탁 현상 없이 자연스럽게 피부에 밀착돼서 메이크업 베이스로도 훌륭해요. 여러가지 기능성을 갖춘 이 선블럭 정말 추천합니다. 여러분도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닥터지 그린 마일드 업 선 플러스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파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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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삼십오 밀리리터 용량의 선크림으로 민감하고 문제성 피부에 딱 맞는 아이템입니다. 기능성 인증도 받은 제품이라 더욱 믿음이 갑니다. 무기자차로 자극이 적고 부드러운 크림 제형이라 발림성이 정말 우수합니다. 피부에 촉촉함을 더해주면서 자연스러운 톤업 효과까지, 특히 피부가 예민한 분들이 사용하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 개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 가성비도 좋습니다. 이 선크림으로 여름철에도 안전하게 자외선 차단하며 건강한 피부를 유지해보세요. 닥터지 브라이트닝 업 선 플러스 선크림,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파 트리플 플러스로 강력한 자외선 차단 효과를 자랑하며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하답니다. 사용기한도 이천이십오 년까지여서 안심하고 쓸 수 있어요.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톤업 효과인데요. 자연스럽게 피부톤을 밝혀줘서 민낯에도 자신감을 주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발림성이 아주 부드러워서 흡수도 빠르고 끈적임이 없어서 여름철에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두 개가 들어있어 여행할 때도 편리하답니다. 저는 이 선크림을 데일리로 사용하면서 메이크업 베이스 대용으로도 활용하고 있는데 정말 만족스러워요. 아름다운 피부를 위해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